뭐야. 여기 나왔는데. 뭐야! 아!
아!
오, 이렇게 끝난다.
뭐요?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요? 일단은
할배.
뭐?
이
아니다.
어?
아,
게임을 모르시는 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죽기 죽었나?
아니? 아! 이 게임은 이렇게 장애물 피하는 겁니다. 여기 지금 아!
젠가 위에서 살아남는 게임입니다, 대충.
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중에서 여기에서 밑에 탕사님, 박탕사님이 계시는군요.
죽기가 스트레칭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일단 이렇게 일단 던질 물건을 정한 뒤 톡 하면 날아가서 사람들을 뭐 맞추거나 떨어뜨리면 술래가 승리고, 그 다음 이제 나머지 시민들은 여기 젠가가 다 없어질 때까지 살아남고 맨 밑에는 빨간 발판이 있어서 그걸 누르면 시민의 승리. 하지만 지금 파키님이 남은 상황. 과연 저는 이길 수 있을까요?
오, 바키야, 너 왜 카피바라니?
맞죠?
<laughs> 바키, 너 왜 카피바라야, 근데 스킨이?
날라간다.
아, 버그.
아, 저는
버그? 야, 버그는 무슨? 이번엔 럭키님이다! 럭키님이다!
저는 제
아, 제 시선에
럭키님 고수인데
에이, 설마 진짜 고수겠어?
밑에 공격하는 거.
바로 아니 저는 애완동물 키우고 있어요. 애완동물.
아, 진짜 필요한
네, 애완동물.
뭐야? 뭐야? 공룡이야?
도마뱀 아니야?
랩터.
저도 옆에 애완동물 있는데.
어디 있어요?
혹시 차 갖고 싶은
밀어라, 밀자.
오.
분?
그 파란색 강아지.
우와,
차 보내드리겠습니다.
뭐야.
움직여 이게.
차 보내드릴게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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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팀 와봐라.
중고예요.
와, 겁나 무서워, 진짜.
와라 와라 와라.
어!
사장 보내기. 사장 골로 보내기.
님들 괜찮아요? 와, 님들아!
만났네요, 저희 셋은.
죽기만 억울하게 죽었다.
나는 왜 죽는데?
오이 맞춰봐라. 럭키.
카피바 시신.
아이고.
카피바라를 갸습니다.
바키 안녕.
아이고.
어머.
그럼 이제
어쩔 수 없다.
내 시신 보여?
위에만 공격하기
살아남읍시다.
뭐?
수법.
내 시신.
위에만 공격하기 수법.
아, 저거? 바키 너 무지개 카피바라야?
시민 좀 승리해보자.
항사님, 제 시신 보이세요?
치다.
목표를 포착했다.
예? 와!
나 안 돼요, 제발 나 하기 싫어.
와, 진짜.
나 하기 싫어.
여러분들 저의 랩터가
나네?
뭐야, 바퀴다! 야, 바퀴 고수인데?
우와,
바퀴다, 고기님.
잠깐만요. 아니 여러분들 제 랩터가 이상해요.
다들 아래로 내려오세요.
아니, 내려오면 우리 죽는다고요!
아무도 안 죽었네. 아쉽다.
어? 뭐야? 누구세요?
마키야, 제발.
위로 올리신다.
어. 저기요.
아! 아! 나가!
아, 이렇게 하면 못 죽이는데 차로 바꿔야겠다.
밀어요. 밀어.
미로, 미로.
밀어. 밀어.
나 망했어.
아, 살아계시구나.
주키님의
밀어, 밀어, 밀어.
브라운님!
목숨이야.
아이고.
이제 저기
저 이제 밀리게 생겼다고요!
밀어, 밀어, 밀어. <laughs>
주키님 거기 있으면 바로
알아요! 아!
오. 네, 맞아요. 당신은
아!
안 돼!
인성기 시전해야 해.
레터야! 저기요, 주키님!
네.
파키님, 잠깐만요.
빙고.
아니, 파키님, 제 레터 치료비 내셔야겠는데요?
싫은데요?
어?
주키님.
아니,
<laughs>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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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파키님이 내 랩터 꼬리 뼈를 부러치셨어.
장난 안 해요!
지금부터 조전을 시작한다.
No, no.
어쩌라고요?
응, 내가 살 거야.
오.
엄마 주겠지? 아, 랩터야, 개인기!
오.
<laughs>
자, 지금부터.
어.
<laughs>
나 점프했어, 점프했어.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아이고, 찢었어! 야, 너 지금 누나한테 뭔 짓이...
여기 있다.
오소이!
<laughs> 아, 아깝.
아이고.
안 돼!
아, 아깝.
아니네.
바퀴 죽었어?
아이고.
전 안 죽었어요.
그러면 3번 희생해 드릴.
제가 님들을 희생시키게 만들게요.
여기 사장님 여기 월세 얼마죠?
아, 아깝.
밀어, 밀어!
오, 내가 이긴다. 밀어. 잠깐 나 죽었다. 저희 둘 다.
어?
오.
우리가 이겼다!
하와가 그래도 이겼어요.
야, 안 돼!
우리가 이겼다!
뭐야, 럭키님 어디 갔어?
브라운님이다. 럭키님 나갔는데요? 튕겼어요.
네?
다시 들어오세요.
저 튕겼어요.
럭키님 튕겼어요?
다시 들어오세요.
네.
내 주인님이지만 너무 사악해.
뭐. 하지만 똑같이가. 하지만.
아, 또 다람쥐 저거.
아, 다람쥐! 와! 와!
쩐다.
저 다람쥐 봐봐.
저 다람쥐 누구야?
누구게 럭키님이지.
뭐야.
죽었구나.
와, 귀엽네, 움직임.
나는!
와, 저 토실토실한.
트롤킹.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헐. 나 포타운이 죽는 줄 알았어.
알아.
걸어!
와!
잠깐만, 나 죽으려고.
소파디를 보여주지. <laughs>
살아남는 사람 누구예요? 야, 교통사고 났다. 교통사고!
전 지금 위에 있습니다.
나이스! 바퀴도 어디 갔어?
자, 이제 나 들어갈게.
오늘 젠가 게임 하네요?
잠깐만요. 저 진짜, 님들 저 진짜 강아지로 바꿔볼게요.
네?
아, 못 참겠어.
브라운님인가 또?
네.
무섭다.
어?
교통사고다.
넘어갔네.
<laughs> 급발진! 급발진하다.
무서운 거 말고.
급발진! 급발진!
넘어갔네.
급발진!
너 주키 색깔이다, 주키.
아!
근데 저 피부가 좀 이상해요.
<laughs> 뭐, 럭키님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별로 안 나가는데.
아! 당사님 귀여워요. <laughs>
하십시오.